자, 103페이지 구의 부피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구의 부피란 이런 거야. 구가 있죠? 구가 있어. 이 구에 딱 맞는 그 원 기둥이, 자, 구에 딱 맞는 이렇게 원 기둥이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원 기둥. 그럼 구에 딱 맞는 원 기둥이라고 했으니까 구의 반지름이 R이면, 그쵸? 그러면 여기도 반지름이 R이니까 전체 요 길이는 2R이 될 거 아니야. 그쵸? 높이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구를 채워놓고 그 다음 물을 부어본 거야. 자, 물을 여기다가 가득 채워본 거야. 그랬더니 물을 이렇게 해서 가득 채우면, 그리고 나서 구를 이렇게 뺐어. 다시 이 구를 이렇게 빼보니 이 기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 기둥에 물이 3분의 1만큼 이렇게 남아있었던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나머지 3분의, 그쵸? 2는 요 부분은 결국 구의 부피라는 얘기겠지. 이해되니? 자, 이렇게 원 기둥이 있을 때 그것의 원 기둥과 꽉 맞는, 정확하게 맞는, 즉 원기둥의 높이가 2R인 원기둥에 구를 이렇게 넣었어. 그리고 나서 물을 부었더니, 물을 붓고 다시 구를 뺐더니 얘가 3분의 1만큼만 물이 남아있는 거야. 기둥의 3분의 1만큼. 그러니까 기둥의 3분의 2는 결국 구의 부피라는 걸 알 수 있었어. 자, 그래서 구의 부피는 원기둥의 뭐라? 3분의 2가 되더라, 이 얘기인 거야. 근데 이 원기둥의 특성은 뭐가 있냐면 높이가, 그치? 높이가 전체의 3분의, 그러니까 높이가 결국 구의 지름하고 같고 그 기둥의 3분의 2가 바로 구의 부피가 되더라. 이해되죠? 자, 그럼 이제 원기둥의 이 기둥의 부피를 먼저 구해보면 밑넓이가 반지름이 R이겠죠? 반지름이 여기가 R이고, 그렇다면 원기둥의 반지름도 R이 되겠고 높이가 2R인 거야. 그럼 밑넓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2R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바로 원기둥 그것의 몇 분의 몇? 3분의 2가 바로 구가 되더라, 이 얘기인 거야. 자, 약분을 해보면 약분할 게 없죠. 3분의, 자 보세요. 4 파이 R 세제곱이 결국 뭐가 된다? 구의 부피가 되더라, 이 얘기야. 그래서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이렇게 해서 기억해 두십니다. 됐죠? 그래서 이게 그럼 저번에 배웠던 원뿔 있잖아. 원뿔까지 생각을 해보면, 자 봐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원뿔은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그려볼게. 원뿔도 자 밑넓이가, 그쵸?
그 원 똑같은 합동인 원, 그죠? 반지름이 R인 원일 때 원 기둥과 원 구와 그 다음 뿔의 부피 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자, 기둥과 뿔이 있었어. 뿔은, 자, 여기 뿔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뿔 높이가 몇이에요? 2R이 되겠죠. 높이가 2R, 즉 2R이니까 여기 또 꼭 맞춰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는 2R, 반지름도 R, 그쵸? 이거와 방금 배운 구까지 이렇게 있었어. 이건 반지름이 또 R이 되겠죠. 그럼 보면 기둥의 부피를 기둥 부피 그대로 두고, 자, 뿔은 기둥의 몇 분의 몇이었어? 기둥의 몇 분의 몇? 그렇지, 3분의 1이었고, 구는 기둥 부피의 몇 분의 몇? 즉 3분의 2니까 이것을 B로 만들면 B 이렇게 땡땡 땡땡 B로 만들면 기둥 부피를 1이라 하고, 그 다음 구는 그것의 3분의 2고 뿔은 그것의 3분의 1이니까 결국 여기다 3을 곱해주면 3대 2대 1이 바로 기둥, 그쵸? 그 다음 뭐가 된다? 얘는 구, 그 다음 뿔의 부피가 되더라. 그래서 이 부피 비에 대해서 누가 아르키메데스가 굉장히 여기에 심취하여 묘비에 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아르키메데스의 묘비에는 딱 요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 그죠? 그래서 여러분도 좀 외워두세요. 이거는 이제 쓸 때가 있어. 많이 이제 비를 이용해서 굳이 구하지 않고도 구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제 2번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구의 부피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구의 부피. 자, 예제 2번. 그러면 반지름이 몇이야, 지금? 반지름이 몇이라 나와 있냐면 반지름이 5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자, 5 보면, 자, 구의 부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즉 5의 세제곱인 거죠. 그러면 5의 세제곱을 계산해보면 5 곱하기 5 곱하기 5, 5를 3번 곱한 거야. 그치? 5, 5, 25에다가 5를 또 곱하니까 125. 자, 3분의 4 파이 곱하기 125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얘는 몇이야? 500이 되겠죠? 곱하면 125랑 4랑 곱하면 500이고 3분의 500 파이 하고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한다. 그래서 구의 부피는 부피니까 R 세제곱이야. 좀 나중에 헷갈릴 수 있지만 외우셔야 돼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세제곱. 그럼 어떻게 한다고? 부피라서 세제곱. 아까 넓이는 어떻게 했어? 제곱이었지? 4파이 R 제곱이었어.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외우셔야 되겠어요. 자, 알겠죠?
이제 예제 3번 문제 풀어볼 텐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가 원기둥에 꼭 맞게 들어있다. 이 원기둥에서 구가 차지한 부분을 제외한 부분의 부피를 구하라. 그러니까 이 원기둥에서 좀 재활용해보면, 자, 이 원기둥에서 구가 차지한 부분이 기둥의 몇 분의 몇이라고? 그렇지. 기둥의 3분의 2가 바로 구의 부피였어. 그러면 구가 아닌 나머지 이 부분은 기둥의 몇 분의 몇? 기둥의 3분의 몇이 된다? 그렇죠. 1이 되더라. 이 얘기인 거야. 기둥의 3분의 1이 바로 뭐가 된다? 구의 바로 옆에 있는 남는 부분. 자, 그럼 기둥 부피 한번 구해볼까요? 기둥 부피는 어떻게 되죠? 4파이 r 제곱. 똑같이 이 반지름이 2라 했으니까. 자, 볼게요. 기둥 4파이. 자, 여기를 그냥 기둥 부피를 천천히 구해보자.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가 2니까 2, 2, 4파이 여기까지 했어. 거기에다가 높이는, 자, 말이 없어도 반지름이 2고 반지름이 2니까 이 높이는 4 이렇게 해서 4 곱해주고 그것의 3분의 1이에요. 그래서 기둥 부피의 3분의 1이어서 3분의 4, 4, 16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요. 좋아요. 그래서 이걸 진짜로 다 구를 구해서 여기를 기둥을 다 구해서 구를 구해서 빼줘도 되겠지만 그거보다는 기둥의 3분의 1이더라. 왜? 구가 기둥의 3분의 2니까 남는 부분은 3분의 1이더라를 이용을 했습니다. 좋아요. 이제 밑에 문제 풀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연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